이번엔 좀 세게 나오겠는걸? 그래, 넌 나아갈 수 있을 거야. 시작해볼게요. 여기에서도 앞으로 한 칸 가고, 근데 지금 이거를 먼저 봐야 할 것 같아요. 앞으로 한 칸 가고 부채질을 하고 앞으로 앞으로 한 칸 가서 부채질해서 병살 날리고 앞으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셋, 넷. 여기에서 병살 또 날리고 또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셋, 네 칸. 그리고 여기에서도 부채질로 병살 하나 더 날리고요. 그 다음 앞으로 한 칸, 두 칸, 세 칸. 그럼 여기에서 공통점을 찾아야 해요. 그럼 부채질을 기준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나눴어요. 지금 이렇게 앞으로 가기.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부채질하고 앞으로 가기. 지금 이거와 같아요. 요거와 같거든요. 그러면은 처음에 앞으로 한 칸 가서 부채질을 하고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반복하기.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복하면 무사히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요거는 다시 이렇게 여기에다가 셋, 넷 이렇게 넣어주면 무사히, 아, 지금 하트가 넘쳤다고 저희한테 신호를 주고 있어요. 그러면은 요 마지막 친구를 이렇게 빼고 요 친구를 여기에 넣어 볼게요. 이렇게 하면 앞으로 한 칸 갔다가 지금 이것들도 이렇게 한 칸씩 미룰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치면 모양이 동일해진 걸 확인해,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저희가 예상한 대로 이 카드 병사들을 물리치고 화살표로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실행해 볼게요.
실행, 부채질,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엔트리봇이 화살표까지 잘 도착했어요. 아무리 훈련된 카드 병사라도 널 막을 순 없지. 다음 단계로 가볼게요.